뭐야? 연기야 뭐야? 막 약간 이런 식으로 그 이제 제작진들마저도 약간 반신반의 했었던 그런 무대였는데요.
음.
사실은 정말로 하느님께 맹세를 하고 짠 게 아닙니다. 네, 짠 게 아니고요. 근데 그 전에 이런 얘기는 한번 나온 적이 있었어요. 여기서 울면 대박이겠다. 이런 얘기를 <laughs> 한 적은 있었어요.
아, 맞아, 맞아, 맞아.
저희끼리.
진짜 말로만 했습니다.
네, 말로만 저희끼리 울면 대박이겠다.
말로만.
그냥 이 정도.
우리끼리 하지도 않았어요. 그때 제작진분들이랑 같이 했어요, 얘기를. 너 이때 여기 울면 너 진짜 너 대박 이슈 터질걸?
네, 그러니까
근데 터졌어.
그런 얘기만 나눴었죠.
어, 그렇죠.
근데 이제 그러다가 진짜 아무, 그 전까지는 아무 생각 없다가, 근데 사실 이제 그때 경연 자체가 뭔가 고백 이런 거에서 발라드를 되게 많이 하고 이제 마지막 두 팀이 떨어지고 막 약간 이래서 뭔가 분위기가 좀 약간 묘했어요.
음, 음, 음,
그 한 주 자체가 경연할 때도 그렇고 뭐 리허설 할 때도 리허설 때도 전혀 안 그랬어요. 안 그러다가 분위기가 좀 묘하고 막 그때도 이제 파이팅을 되게 열심히 하고 다 같이 하고 올라갔는데, 사실 저는 그 전까지 무슨 생각을 했었냐면, 일단 노래를 잘해야 돼. 가사를 까먹으면 안 되잖아요. 사실 그게 경연을 하면 제일 걱정되는 게 딴 것보다 가사가 제일 걱정이 되거든요. 근데 이거는 뭐 저뿐만이 아니에요. 뭐 다른 가수들도 다 그래요. 그러니까 프롬프터가 없으면 아무래도 이게 사람인지라 가사를, 여러분은 공부 뭐 그렇게 잘하세요? 아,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. 사람은 까먹을 수도 있잖아요. 네, 아무튼 그렇게 <laughs> 그렇기 때문에 그게 제일 걱정이 많이 돼요. 그래서 제가 다른 가수한테 물어봤어요. 음악방송에는 프롬프터가 없거든요. 그래서 떨리자니까 그게 제일 걱정된다고 누구나 다 그러더라고요.
음,
아, 근데 나만 그런 게 아니었구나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되면서, 아, 그래서 그때도 막 이제 가사 앞에 보는 가사를 틀리지 말아야지 하면서 가사 생각만 계속하면서 노래하다가 중간에 이제 그러던 때마다 이렇게 딱 했는데 목소리가 그날따라 잘 나오는 거예요. 그래서 진짜 이 생각을 했어요. 아, 됐다. 진짜, 진짜 아, 됐다. 목소리가 너무 잘 나와서 어, 뭐지 하면서 노래하면서 막 그런 생각해서 아, 됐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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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떨어져 안 떨어져 하면서 속으로 막 그런 생각을 하면서 하고 있었어요. 그래서 마지막에 다 하고 나서 내 것으로 하고 나서 아, 끝났다 했는데 갑자기 그때 뭔가 진짜 무슨 짠 것처럼 그런 생각들이 이렇게 푹 이렇게 몰입이 된 거죠.
음.
그러면서 진짜 제가 아, 이거 울면 안 되는데 약간 이런 생각을 하면서 이렇게 눈물이 났어요. 예.
저기, 저기 질질 짜는 그지?
예.
그
에, 차라리 그냥 막 울 걸 그랬어.
어, 야, 막, 막
그러니까 근데
참다가
울었어야지.
쟁이도 울었잖아.
이거만 나왔어요, 이거만.
아 진짜 내가 이렇게 둘 가운데 있었는데, 그러니까 태현이는 우는 거 알았고 얘는 옆에서 자꾸
아니, 저는, 저는 이 곡 시작할 때 영상을 다시 보시면요, 저희가 이렇게 그려져 있는 포스터를 밟고
아 나 웃겨가지고 그때 큰일 날 뻔했어. 맞아.
이게 되게 울컥, 리허설 때도
지나가잖아요.
진짜.
그렇게 울컥했어요.
그러니까 리허설 때는 기분이 나빴거든요. 아, 저거 왜 했는데 이게 진짜 막상 그 본, 생방송 무대 딱 올라와서 긴장되고 약간 이 상태에서 딱 시작 밟는데 어, 막 옛날 생각나고 그러니까.
어, 울컥했어요, 근데 진짜 그게
어, 난, 나는 하는 내내 참고 있었어.
연출이 너무 잘해줘가지고 아, 울컥하더라고요, 그게.
네, 울 거면 말하고 울어주세요.
아, 그거 생각하, 그 경연 하니까 저도 생각이 많이 나네요.
나도 울게.
어떤 거요?
당신들은 슬플 때 저는 화가 났죠.
뭐야, 뭐야, 뭐야.
아, 그때 아, 건반이
예.
아,
어,
아, 저 그때요. 자살하고, 아유, 이런. 아니, 진짜로, 진짜.
잘, 잘 살아보세요를 잘못 말한 거죠?
아니, 잘, 아니, 잘, 사- 그때, 아, 진짜 잘 살아보고 싶었어요.
잘 살아보세요, 여러분. 어.
아니, 그게 아니라, 아니, 그게 아니라, 아, 진짜 죽고 싶었어요, 진짜, 마음이. 왜냐면 그게 녹화 방송도 아니고 생방이었잖아요.
그죠. 그리고 막 정, 거의 한 시청률 우리 그때 한 십오 퍼센트 나왔을 거예요, 아마.
음. 음. 근데 그게 건반, 응, 그 건반 자체가 원래 좀 이렇게 자주 바, 잘 바뀌어요.
아닌가? 십삼? 그 십 퍼센트?
근데 제가 운이 나쁘게 바뀌어버린 거죠.
지금 건반 페달 얘기하는 겁니다. 네.
음.
건반, 예, 그렇죠. 페달이요. 페달이 이제 운이 나쁘게 또 바뀌어가지고.
원래, 원래 밟아야지 이게 서스테인이 남아야
음,
그죠?
되는데,
음 길이가요.
음,
네.
예, 뛰었는데 남는 거예요.
음.
반대로 된 거예요, 반대로.
그래서 저 그, 그거 영상 보시면요.
좀 알아듣게 해주세요.
건반에 저 얼굴이 붙어 있어요.
뭐라 그래?
왜냐면 틀리면 안 되니까 아무래도 또 긴장도 엄청 많이 되고. 근데 이제 그걸 또, 아, 몰입했다고 연주에. 아, 또 그렇게 봐주시더라고요.
이게, 예.
네.
그죠. 원래 저희가 했던 거랑 좀 이렇게 다르게 표현이 된, 나가는 경우가 많은데, 그, 그것도 얘기해도 되나?
네. 음, 그렇죠.
불후의 명곡 그거?
뭐요?
뭐야, 아.
저희가 약간 같이 봤거든요, 여기서 인터넷으로. 그 가마 이렇게 타고 나오잖아요.
아, 아.
그걸 보면은 이제 그 엠씨분들이 얘가 너무 신나서 막 이렇게 했다고 해서 애들이 힘든 그 뒤에 두 명 매니저 우리 친구들이 수고해줬는데 반대예요.
아, 막 바운스 한다고.
얘네들이 막 흔들어가지고 얘가
저 진짜 깜짝 놀랐어요.
예, 말씀하세요.
제가 분명히 하기 전에, 야, 이거 진짜, 야, 니네 올라가서 막 흥분하면 안 돼. 막 흔들지 마, 흔들지 마. 제가 전에도 계속 그랬는데 얘네들이 올라가니까 또 흥분해가지고 자기네들이 신나가지고 막 흔드는 거예요.
아, 지들이 신났어. 예.
그래서 저 노래하면서 아, 너무 힘든 거야. 아, 왜 이렇게 흔들어?
거기 그 깃발 보면 엄마 나 공중파 나서 걔네 얘기해요. 예.
아, 그것도 비하인드였죠. 제가 흔든 게 아니에요.
예.
결정이 확실히 얘기하자면 제가 흔든 게 아니라 애들이 흔들어가지고 깜짝 놀랐어요, 진짜.
그렇죠. 그, 그 자세 다리가 이렇게 빠져있는 상태에서 흔들 수가 없어요.
네, 아, 진짜 너무 깜짝 놀랐습니다.
근데 여기 계신 분들은 못 보셨을 거야, 지금.
어떻게 해요? 아, 핸드폰으로? 아, 좋은 세상이야, 역시.
아, 대단하신 분들. 얼, 얼리 어답터시네, 다들.
혹시나 옆에 못 보신 분들 있으면 같이 이제 가, 가시면서 친해지면서.
혹시 못 보신 분들도 계시나요?
아직
음.
저기 그 인터넷 검색하면 나오더라고요, 동영상이.
아유,
네, 가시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저희 우승하고 끝나요. <laughs> 네, 정말. 아, 다음 곡 할까요?
말 너무 많이 한다, 그래서.
다음 곡은요, 저희 타이틀곡, 네, 안녕 여자친구 들려드릴게요.